경북도가 지난 팔 일 한국스마트관광협회와 야놀자, 여기어때, 위메프 등 열여덟 개 참여사와 업무협약식을 가졌습니다. 이들 기업은 신도청을 중심으로 한 경북관광 비즈랩 구축에 본격 나섭니다. 비즈랩은 스물세 개 시군 주민주도형 관광통합협의체와 컨설팅을 통해 주민사업체, 로컬 크리에이터를 발굴 육성하고 관광상품 기획에 참여할 예정입니다. 도는 주민주도의 관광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경북두레 협력센터를 두고 봉화와 청송, 울진, 안동, 상주 등의 스물세 개 시군에서 서른일곱 개 주민관광사업체를 육성하고 있습니다. 단일한 바코드로 경북 삼 대 문화의 유료 관광시설을 할인 이용할 수 있는 경북 투어패스도 운영 중입니다. 이 사업에도 쉰다섯 개 지역 관광기업을 키우고 있습니다. 경상북도는 다음 달 관광두레와 투어마스터 등 주민주도형 경북관광협의체를 구성하고 오월에 경북관광 비즈랩 데모데이를 개최할 계획입니다.